자유한국당 원내대변인, 중앙여성위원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신 김순례 국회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당협위원장이신 박시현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격려의 박수, 환영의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쁘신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인사는 지금 우리 당의 최고기구인 최고위원회의 김순례 최고위원님이 굉장히 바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또 손도 다치셨어요. 그래서 최고위원님의 인사를 듣고 나서 그 배웅한 뒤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 우리 김순례 최고위원님께 마이크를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최고위원님입니다. 김순례 최고위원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참 세상이 참 어렵습니다. 우리 엊그저께 지난 수요일 우리 정말 우리 당의 기둥이고 우리가 정말 그분의 모든 안위와 철학과 생각 속에서 자유한국당을 저희가 살리고자 오신 자유한국당의 선봉에 기치에 서고 계신 황교안 대표께서 목숨을 내놓는 단식 투쟁에 지금 2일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제도 그 청와대 분수광장 앞에 가서 비상 최고위원회의를 열었고 어젯밤에도 아주 한사코 말리는 그런 만류에도 불구하시고 새벽 3시 반에 일어나셔서 다시 청와대 분수 앞 광장에 가서 정말 풍천노숙을 하고 있는 이런 엄중한 시절입니다. 자, 여러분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정말 저희가 상상해보지 못한 그 문재인 정권의 침탈, 그 횃불로 일어선 이 말도 안 되는 부정, 이 정권의 침탈로 인하여 우리는 여기까지 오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누구 탓을 하겠습니까? 저희 자유한국당에 몸담고 있는 그 모든 구성원들의 책임이라고 엄숙하게 저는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책임 당원들을 모시고 당원 교육을 전국 각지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고위원들이 시간이 나는 대로 가서 그 지도부의 일을 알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정말 열의에 찬 그 각오의 자유대한민국 지키고 자유시민경제, 자유민주주의, 안보를 지키고자 하는 이런 준엄한 현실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중랑구 갑의 박시현 위원장님 잘하고 계십니까?
제가 좀 알고 가야 돼요. 공천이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나 여러분들이 박시현 위원장 아니라고 하면 난 가서 안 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아, 여러분들 아닌 것 같은데? 박수로 하시는 거죠? 네. 이게 지금 박시현 사랑 모임인 거죠? 근데 박시현 사랑만이 아닙니다. 박시현을 만들고 또 우리 여기에 딱 앉아와 계신 우리 이 중랑구 을 당협위원장님 이정근, 예, 이승근 지금 와 계신데 이 양축의 양날개가 이 중랑구를 아주 휘어잡고 아주 도리질을 쳐서 저희 자유한국당 중앙에 딱 올려주시면 우리가 어떡하겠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의 성원이 없으면 그게 안 된단 말입니다. 저는 어떠한 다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박수의 온도가 얼마나 이 두 분을 지지하느냐를 저는 오늘 관리감독 차원에서 이 현장을 보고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어디 박수 소리 좀 한번 내주세요. 두 분 일어나세요. 두 분 일어나세요. 두 분 일어나세요. 자, 중앙, 예. 야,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제가 이 정도면 제가 뭔가 조금 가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가열찬 여러분들의 성원을 감사드리면서 제가 여러분과 잠깐 우리가 준비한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죄송한데 한 30분을 제가 이 탁자를 못 견디기 때문에 제가 <laughs> 이걸 좀 걸고 하겠습니다. 제가 예쁘게 보이려고 이거를 딱 뺐는데 <laughs> 30분은 못 견딥니다.
뭐를?
목에다 걸어주세요.
하나 더 넣어야. 우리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 치워드릴까? 이걸 치워드릴까?
제가 여기 서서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분주하게 다니다 보니까요, 자빠졌어요. <laughs> 그랬더니 이제 저도 나이가 <laughs> 솔찬게 먹다 보니까 이제 똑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기부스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디 늘 못 가겠습니까? 너무 감사함은 제 두 다리가 성하고 있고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그 어느 전선에라도 저는 부르신 대로 뛰어갈 수 있는 제 두 다리의 성함을 주셨기 때문에 입도 살아있고 다리도 살아있고 그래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좀 받겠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의 신독재의 길 들어보셨나 모르겠습니다. 2015년 당대표 시절에 문재인이 말한 것입니다. 독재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신독재, 우리가 참 생소한 말입니다.
지금 뭐냐면 이 신독재라는 것은 이코노미스트라는 거에서 기관에서 처음으로 말한 것인데요. 지금 조국이 지난번에 사태가 났을 때 과거의 조국이 현재의 조국에게 합리적으로 합당한 그 모든 말을 예고했었잖아요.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신독재, 위기 때 카리스마적인 지도자처럼 등장한다. 촛불 횃불로 등장했잖아요. 이거 아주 도둑질하듯이 정권 침탈했습니다. 끝없이 적을 찾아낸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적폐다. 모든 자유한국당의 모든 구성원을 적폐로 몰아붙인다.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앞길을 가로막을지도 모르는 독립기관들을 정권의 편으로 만든다. 지금 일국의 대통령이 바뀌면 3만 5천 개의 직역을 대통령이 혼자 나눠줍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편이 참 없죠. 그리고 선거제도를 바꿔 영구집권을 꾀한다. 이번에 패스트트랙 연동형 비례대표에 지금 이 사람들이 아주 갈아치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재인 정권은 여러분 묻겠습니다. 독재입니까? 아닙니까? 독재죠. 맞습니다. 아우, 딩동댕. 역시 중랑구 우리 당원님들은 정말 훌륭하십니다. 영구집권의 음모를 시작을 했다. 자, 어떻게? 선거법과 패스트트랙 또 통한 공수처법. 검찰의 권력에 신여했다는 검찰이 내 말 잘 안 들으니까 그 위에 옥상옥을 짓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당대표가 당대표 시절에 말하기를 경계 규칙인 선거법은 지금까지 일방에 밀어붙이기거나 직권상정으로 의결된 전례가 단 한 차례도 없다. 타협하는 대화는 사라지고 청와대 눈치 보느라 제대로 된 협상 한번 못하는 무능한 집권 여당이다. 이렇게 아주 질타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본인이 예견했던 것을 그대로 지금 이렇게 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자분 잘 아시죠? 누구죠? 심상정. 이뻐요? 안 이뻐요? 우리 안 이쁘죠? 아유, 미운 소리만 하니까 더 안 이뻐. 죽이고 싶지. 아우, 나도 그래. 아우, 우리 저 당원님 아주 그냥 화끈해. 예. 그래서 이가 우리가 270명 하자. 비례대표 없어도 좋다. 그러면 정수 270명 하자 할 때 뭐라 그랬어요? 300명 그냥 해주고 그냥 우리 세비 동결하자. 아니, 세비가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가는 건데 그게 영원히 멈춰질 수 있습니까? 엉뚱한 소리 합니다. 왜? 자기가 비례대표로 이석기와 다름없는 많은 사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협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어려워요. 넘어가세요. 자, 문재인 선거법의 정치개혁.
이 사람은 그 선거법은 결국은 이석기가 어떻게 아우의 조직으로 해가지고 국회로 들어왔다가 그 민중당 해체되면서 통진당 해체되면서 없어졌잖아요. 그와 같은 주사파의 잔재들을 많이 국회에 넣겠다는 야욕이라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그거 알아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문재인 선거법은 이번에 패스트트랙에 태운 선거법은 뭐냐면 지역성과 대표성을 무시하는 악법이다. 헌법의 평등선거 원칙 정면 위반하는 악법이다. 그리고 민주당 2중대, 3중대, 홍위병 만들어서 지금도 우리 옥죄고 있는 이런 그 관제 야당을 배불리는 그런 효과를 노리기 위한 악법이다. 극소수의 내각제 국가만 선택한 아주 해괴한 악법. 몇 군데 없습니다. 전 세계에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존재하는 또 공수처는 뭐냐? 공수처. 이번에 어땠습니까? 조국이 법무장관으로 바로 되고 나서 갑자기 적폐청산한다, 검찰 개혁한다 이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조국이 불려갈 때 어떻게 됐죠? 우리 삼각선에 서지 않았죠. 공개 안 했죠. 그리고 뒷구멍으로 들어가서 뒷구멍으로 나왔죠. 그러한 모든 것들, 국민을 기만하고 알 권리를 모두 훼손하는 이러한 악법을 만들기 위해서 공수처법, 내 맘대로 하겠다. 너 복지부 장관, 나한테 복지부 장관한테 모든 것을 검찰총장이 보고한 다음에 수사를 하던지 하라고 하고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이런 것을 장악하기 위해서 공수처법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막아야 되겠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거 내버려 둬야 됩니까? 안 되죠? 자, 그래서 공수처법은 뭐냐? 상급기관이 부재한 것입니다. 견제장치가 없는 괴물의 수사기구다. 그리고 청와대에만 충실하는 그 아주 조국만 갖다 바치는 아이들의 수사기구다. 초법적이고, 그리고 민간인 사찰을 하고 국민의 인권을 침해하는 우려가 될 수 있는 좌파 정권의 여러분 하나하나, 저를 비롯한 하나하나를 구속 통제하는 수사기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친인척 비리를 감시하는 청와대 특별감찰관은 30개월째 지금 공석으로 놔두고 있습니다. 문다혜, 문준용이 어떻게 했습니까? 문다혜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태국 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고열로 그 많은 1년에 30억이 되는 그 돈이 들어가는 경호를 위해서 그 여자아이 조그만 아들 하나 남편 데리고 가는데 이렇게 많은 세금이 출혈되고 있는데 이 관리감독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법은 결국은 조국을 지키기 위한 꼼수처다. 그리고 좌파 동체를 위한 그 독재를 위한 공포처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예.
자, 그렇다고 한다면 민주당이 지금 아주 꼼수를 부리면서 지금 강행하고 있는 패스트트랙 저도 그냥 그때 제가 여러분 아시죠? 제가 우리 당의 여전사라고 누가 말씀하셨는데 제가 여전사 맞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전사를 가지고 또 정지 먹어서 3개월 있는 동안에 또 패스트트랙이 막는 게 또 생긴 거야. 이게 또 열렬한 이 나의 투쟁의 정신이 이게 또 그냥 심대하게 넘쳐가지고 안 나와도 되는 걸 나가서 이틀 만에 달랑 붙잡혀서 저도 지금 60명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리 걸리고 저리 걸리고 지금 요새 변호사 비용 대느라고 정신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 고성산불 났을 때 대통령 어디 갔냐 내가 한마디 부드러워지더니 타겟이 제일 좋은가 봐. 나를 제 1번따로 자유한국당에 저만 고발했어요. 또 그것도 <laughs> 그래서 지금도 제가 전력 투구하면서 변호사를 사서 선방하고 있습니다.
힘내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힘내세요.
자, 패스트트랙, 이거는 저 국회의장권을 남용 방지. 근데요, 패스트트랙이 뭐가 잘못됐냐면요. 지금 법안 상정하는 기간을 여기고 12월 3일 날 부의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보통 정기국회가 있고 임시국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지금 전 정기국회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제가 법안심사 소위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일로 넘어왔는데요. 임시국회 때는 정식으로 A라는 국회의원이 있는 것을 당의 필요에 의해서 B로 옮겨가는 그걸 사보임이라고 합니다. 사임을 하고 보임을 한다. 이걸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채이배 의원을 바로 갈라치겠죠. 오신환 바른미래당에. 그래서 생긴 것이 이건데 이거는 국회법을 무시하고 헌법을 파괴한 파괴행위라는 것입니다. 다음. 그래서 이제 이것은 어느 선거법에도 정개특위를 위해서는 합의적인 충돌에 이해가 되는 부분에서 합의적인 내용으로 되지 않으면 어느 때도 선거법에 대해서는 야당과 여당의 합의함이 없이 이루어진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그 횃불 정신, 촛불이 더 나와서 횃불 됐다며요. 이 정신을 가지고 이들은 이런 만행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 법질서 농락인데요. 그리고 거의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법안이나 의결안에 대해서는 페이퍼로 해서 의장의 직인이 찍힌 상태에서 그렇게 전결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전자법안. 전자법안은 뭐예요? 인터넷 접수예요. 인터넷 접수. 왜 우리가 사람 공부하거나 이랬을 때 인터넷 접수하지. 그래서 저희가 의안을 접수하는 데 가서 서 있다가 보니 거기에 있던 분들이 모두 패스트트랙 방해 저지했다. 자, 여러분 패스트트랙 이게 왜 생긴 줄 아십니까?
옛날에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 강기갑 의원이 막 날아다니면서 막 누구 때리고 뭐 멱살 잡고 막 머리 막 휘어잡고 이러면서 본회의장 중요한 민생 법안인데도 이게 자꾸 그 꼼수를 부리고 못할 때 무력 시위를 통해서 본회의장 그 장악하고 싸움질을 했던 것을 말리기 위해서 패스트트랙이라는 법안을 태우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자, 이 세 가지 안건에 대해서 그 패스트트랙이 이행이 되는데 제가 잠깐 이건 꼭 아셔야 되니까 읽어보겠습니다. 국회의장의 권한 남용 방지를 위한 겁니다. 국회의장이 함부로 법안을 놓고 땅땅 두드려버리면 그냥 통과되는 거기 때문에 막기 위한 것이고 대화와 타협을 통한 심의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신속하게 처리되어야 할 민생 법안, 안보 법안, 국익에 관련되는 그런 아주 위중한 것들을 빨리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세 가지에 해당되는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3년차 들어섰습니다. 우리 비서 좀 와봐. 이 마이크 좀 들어주세요. 무거워가지고 내가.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문재인 3년차 여러분들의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야, 참 회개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아니.
됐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아주 회개한 단어 때문에 우리의 그 최저임금제, 소상공인, 그다음에 일부 영업자, 중소기업들은 다 지금 망했죠. 제가 다녀봐도 지난번에 여러 가지 일로 전국을 다닐 때도 보면은 세계 업소 중에서 한 군데는 거의 임대로 막 나와 있고 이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국민과의 뭐 소통쇼 엊그저께 보셨죠, 여러분들? 예? 부동산의 집값을 잡아서 완벽하게 잡았고 강남의 집값을 잡았고 강남이요. 무려 20%가 뛰었습니다. 50%가 뛰었다고 봐도 대치동에 지금 좋은 학군, 아니 대통령이 뭐 하는 사람인데 그 밑에 교육부 장관은 어디 갔고 안보 장관은 어디 갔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조국의 딸 조민으로 인해서 불거진 교육제도의 이 적폐, 그야말로 적폐라고 할 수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된 부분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바로 나오자마자 뭐 교육부 장관한테 유은혜한테 얘기해가지고 뭐 정시 확대? 어떻게 교육의 근본이 그렇게 사이클이 있는 것이고 준비되고 계획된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교육 학제 개편해라. 그러니까 뭐예요? 8학군 다시 살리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수시와 정시가 다르다면 수시에 대한 뭐가 잘못됐고 부작용이 뭔데 이거를 철저하게 규명해서 뭘 바꾸겠냐, 이런 대안이 아니라 느닷없이 정시로 가자. 이러니까 8학군 어떻게 됐습니까? 50% 올랐습니다. 25평짜리가 20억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정권의 이 폐악질을 여러분들은 그냥 지켜보고 계시겠습니까? 예? <laughs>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 엄중한 시절에 우리 당대표께서 자기 생명을 내놓은 투쟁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경제 폭망의 주범이 IMF 단장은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어저께인가요? 고민정 대변인을 통해서 소득 주도 성장이 가시적으로 좋은 효과가 나고 있다. 이거 언론 보도 보셨죠? 이거 우리가 손가락질 해야 돼요? 잘했다고 박수 쳐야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IMF 총재의 발언대로 이 소득주도 성장은 우리 경제의 총체적인 동맥경화를 만든 거다. 이거를 반드시 우리는 철회시키고 아주 없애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민부론을 만들었고 안보에 대해서 민평론을 우리 당이 만든 것입니다. 다음. 자, 그렇다면 21대 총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유한국당의 정책 비전, 잘못된 경제정책, 잘못된 안보정책, 심지어 어저께 그 원유철 5선의 국회의원은 우리 핵무장 해야 된다. 우리가 핵우산 밑에 지금 우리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뭐 부산으로 와라 김정은이한테 사정사정 했더니 뭐라고 했어요? 뭐? 아, 그 아주 뭐 닭뼈 무슨 <laughs> 닭뼈 밑에 계란을 뭐 소뼈 밑에 뭐 계란을 갖다 쟁여놓는다? 그 너무 해괴한 표현이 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일국의 대통령을 비웃고 빈정거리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떠받치고 있는 우리 자유대한민국 속에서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작자에 대한 북의 표현입니다. 이거 너무 우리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SLBM이나 여러 가지 요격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상당히 그 안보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지소미아의 마지막 12시면 자정을 기해서 파기가 되느냐, 파기를 막아내느냐 엄중한 시기에 있습니다. 자, 지소미아는 뭐예요? 한일 군사 정보 보호 협정입니다. 한일 군사 정보 보호 협정. 저도 이거 외우느라고 되게 어려웠어요. 이건 뭐냐면 지소미아라고 하는 그 군사정보 보호 협정은 일본과만이 저희가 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 러시아, 베트남 보통 한 20개 국하고 저희는 이미 체결이 돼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박근혜 대통령부터 이어져서 그때 그 퇴임될 당시쯤에 돼서 지금 이제 다시 이 협정을 다시 재계약을 하느냐 마느냐 이때까지 지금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총선의 의미에서의 것은 뭘까요? 우리는 총선을 왜 이겨야 되죠? 여러분? 개헌저지선. 고려 인민 민주주의 공화국 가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만약에 내년에 21대 총선에서 보수 빅텐트에 소속돼 있는 자유우파가 개헌선을 저지하는 50% 이상을 상회하지 않고 못 받는다면 우리는 그대로 박원순이가 지금 주장하는 평양에 지소를 만들고 북한의 평양시가 대한민국 수도 서울 가운데 평양사무소를 개설하는 일이 곧바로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6.25에 전쟁을 겪은 나라입니다. 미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3만 5천 명의 미군을 보내서 우리 경제의 근대화, 이승만 대통령께서 가장 잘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절대로 우리 안보를 약속하는 한미동맹을 체결해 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것을 일궈냈습니다. 왜? 미리 미국에 유학을 갔었고 영어가 능통했고 모든 그 애국 독립운동을 하면서 모든 것을 꿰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한미 안보 동맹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식민지 36년간을 차지했던 일본에 대해서는 엄청난 경제 억제를 하고 우리는 그 반사 이익을 받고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1962년도 우리의 GDP 국민 총생산액은 82달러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30년이 지난 1996년도 때에는 3,200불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는 3만 대를 돌파하는 강대국으로 거듭나 있습니다. 누구의 힘입니까? 저는 저를 비롯하여 저도 열심히 했습니다. 저도 허리띠를 쟁여매면서 우리 남편은 종합무역상사 출신입니다. 1달러를 벌기 위해서 전 세계를 누볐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중동의 모래바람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독의 광부를 보냈습니다. 1달러를 벌기 위해서. 그리고 파독 간호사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열렬한 여러분들의 애국과 대한민국의 근간을 만드는 노력이 없었다면 이와 같은 영화와 번영이 있겠습니까? 다 만들어 놓으니까 어떤 도둑놈이 들어와가지고요. 내 집이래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내년에 4월 15일에 있을 총선의 의미는 우리는 다시 정권 창출을 하기 위한 전진기지의 모토를 세워야 됩니다. 그걸 누가 해주시냐? 여러분이 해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이 찬바람이 부는 풍찬 노숙을 하고 있는 저 황대헌 대표의 심정은 무엇일까요? 내가 죽어도 좋다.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을 미래를 위해서 우리 자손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공산화되고 사회주의화되는 것을 막아야 되겠다는 그런 열련이 이분을 이 찬기가 올라오는 땅바닥으로 몰아냈습니다. 이분이 쓰러지시는 날까지 견딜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열찬 성원 해주실 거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몸이 부서져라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렇게 가열찬 오늘 중랑구 갑 우리 당원교육에 당직자 교육에 이렇게 와주신 한 분 한 분 저는 손을 붙잡고 껴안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식지 않는 열정과 우리 애국 애족하는 자유한국당의 보수의 가치 세 가지 지키고자 하는 자유민주주의의 수호, 자유시장 경제 원칙의 준수, 그리고 마지막 위대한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안보를 지키는 정당으로서 거듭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인사와 더불어 잠깐의 제 소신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